안녕하세요. 건축가 이병기입니다. 오늘은 도시경관론이라는 수업으로 같이 하게 됐는데요. 제가 98학번인데 제가 학교를 다니던 시절에는 학부가 굉장히 인기가 있었어요. 유행이었죠. 제가 다닌 학부의 이름이 건축, 도시, 조경학부. 저는 이 학부의 이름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그 학부가 다루는 그 학과들이 하나하나 하나를 나눌 수 없는 학과라는 생각을 지금도 갖고 있습니다. 건축하고 도시 조경을 어떻게 나누겠어요? 한국에서 건축학과를 졸업하고 스페인으로 유학을 가서요. 바르셀로나에 있는 카탈루냐 공과대학에서 마저 공부를 했는데, spain, 저는 유럽 전역이 아마 거의 공통적인 것 같은데요. 건축도시 조경의 경계가 전혀 없습니다. 건축학과에서 이 모든 학과를 다 가르치고 건축가, 그러니까 arquitecto라고 하는 라이센스를 가지고 건축도시 조경을 다 다루는 거죠. 저는 오히려 이런 통합교과, 이 셋을 같이 다루는 것이 훨씬 더 이 교과 갖고 있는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방식, 교육 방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봤었던, 제가 학부 다닐 시절에 한 2000년 앞뒤로 봤었던 영화가 하나 생각나는데요. 그 영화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 시작해 볼까요? 추억은 방울방울이라는 일본 애니메이션 영화인데요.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건축도시에 관한 제 생각을 확장시키는데 아주 인상적이었던 영화로 기억합니다. 그 영화에 보면 주인공이 여자 주인공인데요. 도시에서만 살았던 사람이에요. 시골에는 친척도 없고, 그 영화의 나레이션으로 나오는 바에 따르면 시골엔 친척도 없고, 그래서 자기에게 자연이란 무슨 온천탕 이런 데 놀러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게 자연이었다고 생각하죠. 나이가 들어서 어떤 농촌 마을을 방문했다가 젊은 농부, 남자 농부랑 같이 언덕 위에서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이야기 장면에서 여자분의 독백이 이래요. 와, 시골에 와서 이 자연을 보니까 참 아름답고 마음이 평온하고 좋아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남자 농부죠. 그 사람은 평생 동안 시골에서 살았던 농부. 그 농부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서울 사람들은 이걸 보고 자연이라고 말하는구나. 왜냐하면 농부가 보기엔 이건 단순한 의미의 자연이 아니었거든요. 그 독백이 나온 다음 장면이 어떤 사람의 손이 거의 닿지 않을 것 같은 그 원시 자연이죠. 원시 자연 상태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걸어다니고, 걸어다니는 곳에 길이 생기고, 그곳에 뭐 사람이 원하는 농작물을 심고, 생각해 보세요. 가을철이 들어서 벼를 추수할 때가 되었는데 서울 사람들은 거기 가서 아, 자연, 이렇게 황금 물결을 막 있는 벼들을 보면서 야, 자연 아름답다, 공기 참 좋다 이렇게 말하겠지만, 실은 그 눈앞에 펼쳐진 몇만 평의 땅이 벼라고 하는 단일한 작물로 심어질 수 있었던 것은 아주 어떻게 보면 인간이 만들 수 있었던 가장 인공적인 장면입니다. 자연 상태로 놓아두었다면 거긴 잡초도 있을 테고 풀도 있고 사과나무, 배나무 뭐 다 섞여 있겠지만 실은 우리가 농촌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장면들도 굉장히 인공적인 장면들이에요. 조경에서 다루는 것도 단순히 자연이라고 할 수 없고 어떻게 보면 인간의 거주 환경 그리고 이 건조 환경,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그런 환경들이 어떻게 조합되고 그것이 무엇을 드러내고 어떤 가치를 드러내고 또 그것을 다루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가우디 이야기를 할 건데요. 가우디는 굉장히 특별한 시대를 살았던 사람이에요. 1852년생인데 1852년이라 함은 이제 처음으로 전기가 들어오고 처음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지고 그래서 뭐 역마차 타고 다니다가 열차를 타게 되고 디젤 자동차도 처음 등장했죠. 가우디 살아있을 때예요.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새로운 시대에 맞는 도시, 새로운 시대에 맞는 건축, 그리고 새로운 시대에 맞는 자연관을 갖기 원합니다. 가우디만큼 자연과 연관되어서 언급되는 건축가는 없는 것 같은데요. 실은 도시계획적인 부분에서도 아주 재미있는 건축가입니다. 가우디의 프로젝트 중에 구엘 공장단지라는 게 있는데요. 스페인 말로는 콜로니아 구엘. 구엘이라는 사람이 가우디의 최대 후원자였는데 그 사람의 공장단지를 계획한 겁니다. 공장단지 뭐 도시계획적으로 볼 게 있겠어? 아니에요. 당시에 포르벨이라고 하는 그 사업체가 구엘의 사업체인데요. 포르벨 사업체가 실은 그 공장의 공장장이 노동자한테 총을 맞아 죽었어요. 이 당시는 이제 공장 생산, 대량 생산이 시작되고 노동자 계급이라는 것이 막 프롤레타리아라는 계급 있죠. 구도심 안에 있었던, 그때는 철도 이런 것들이 이동수단이 많지 않았으니까 공장도 도심에 있었거든요. 그리고 도심이 아주 슬럼화되면서 사람들이 슬럼화된 도시 환경에서 노동자라고 하는 굉장히 특별한 사회 경제적인 주체들이 이렇게 연관되면서 막 폭력 활동들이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부자들 중에 어떤 사람은 어떻게 생각했느냐면, 와, 안 되겠다. 우리가 도심을 벗어나서 전혀 새로운 도시, 이상적인 도시, 대량 생산의 도시를 만들어보자 해서 만든 것이 구엘의 공장단지 같은 겁니다. 구엘의 공장단지를 스페인 말로 콜로니아 구엘 그렇게 말하는데, colony라는 말 익숙하시죠? Colony. 그 영어에서 말하는 식민지잖아요. 그래서 아무런 기반 시설이 없고 아무런 그야말로 허허벌판에 담장을 세워놓고 공장을 만드는데요. 공장 당연히 있을 테고, 주거지, 학교, 여가시설, 여가시설이라면 극장 뭐 이런 것들을 이것을 포함한 뭐 극장, 커피숍, 서점 뭐 이런 류의, 그리고 교육시설인 학교, 그리고 종교시설인 성당까지를 모두 포함한 어떤 의미에서는 완벽한 의미, 어떤 의미에서는 완벽한 의미의 자족도시를 꿈꾸었던 게 새로운 시대가 온 거예요. 거기에 맞는 도시계획을 꿈꾸고, 거기에 맞는 건축가로서의 시각을 꿈꾸고, 거기에 걸맞는 자연, 오늘날의 생명력과 활기를 담아내는 그런 자연, 역동적인 자연이죠. 그 자연의 성품을 어떻게 하면은 이 건조물, 우리가 만드는 이 딱딱해서 쉽게는 변하지 않을 것 같은 이 단단한 돌 덩어리에 새 시대가 갖고 있는 활기와 역동성을 담을 수 있을까가 이 시대 가우디의 프로젝트에서 배울 수 있는 바입니다. 지금이 introduction이고요. 이 긴 이야기를 1시간 반에 다 풀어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데서 가우디 강의를 10번도 한 적이 있거든요. 2시간짜리 강의를. 이 시간에는 가우디 시절에 갖게 된 새로운 공간감, 그리고 자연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지려고 하고요. 각자의 영역에서 오늘날의 시대에 대해서 파악해보는데 도움이 되는 강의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얼굴은 이제 뭐 그만 봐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 PPT를 통해서 평상시에 오프라인에서 하던 것과 똑같은 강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